어, 자, 빠져나왔어요.
강상윤 가봤어요.
자, 강상윤.
박스 안으로 강상윤 김진수 왼발 전환.
어, 강상윤, 오!
그냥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에. 워낙 좋은 선수고요. 오, 자, 올라왔어요.
김태환의 얼리 크로스 헤더 들어갔어요.
자, 송민규!
송민규 만들 수 있을까요?
어, 링가!
슛!
오!
강성진 왼발 있는데요.
어, 강성진!
강성진 왼쪽으로 린가드에게 린가드 속도 살립니다.
달려가면서 자, 링가, 링가! 자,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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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가!
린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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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나갔어요. 슈팅 가운데 가장 위협적인 슈팅이 나왔고요.
어, 잘 들어왔어요.
또 기회 창출입니다.
자.
린가드가 루카스에게 루카스 송범근의 슈퍼 세이브.
자, 루카, 루카! 와우! 자, 자, 김진수.
김진수 왼발 헤더 상황입니다.
자, 들어왔어요. 네, 오, 잘 들어왔어요.
오, 맞았어요.
자, 열렸어요.
강상윤.
강상윤! 무릎으로 컨트롤한 이후에 왼쪽, 예.
아, 손에 지금 입니다. 송민석 주심. 아, 핸드볼이네요.
어, 네. 어, 자. 지금 서울 벤치 쪽에 있는 스태프와 아, 열렸어요.
재빨리 프리킥 연결합니다.
자, 링가, 링가, 링가!
린가드, 린가드 땅볼 슛!
오!
아, 이게 골문을 넘어갑니다.
아, 이게
이 경기가 이렇게 끝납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에프씨서울과 전북현대 첫 번.